60세 이상 남성이라면 누구나 아침에 힘차고 깊이 쉰 듯한 편안함과 조용한 자신감을 느끼며 깨어날 자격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쉽게 피로해지고 잠이 깊지 않으며 예전의 활력이 사라진 것 같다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 변화를 만드는 힘은 약이나 헬스장에서 오지 않습니다. 단 하나의 밤 습관, 거기서 시작됩니다. 나는 70대 남성들이 테스토스테론 주사나 비싼 보충제 없이도 깊은 수면과 에너지 그리고 아침의 활력을 되찾는 모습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하나의 결핍된 영양소를 되돌려 몸의 자연 회복 시스템을 다시 작동하게 하는 것입니다. 잠이 깊어지면 에너지가 돌아옵니다. 몸이 회복되면 자신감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는 단 한 가지 비타민, 올바른 시간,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하세요. 오늘 밤이 당신이 다시 진짜 자신을 느끼게 되는 첫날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니어 건강, 활력, 그리고 장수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를 눌러주세요. 오늘 당신이 배우게 될 내용은 노화의 정의를 완전히 새롭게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몸의 에너지가 떨어질 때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은 통증이 아닙니다. 그보다 먼저 찾아오는 것은 힘이 서서히 사라지는 감각입니다. 밤새 8시간을 자고도 피곤함이 남고 하루를 버티려 해도 집중이 흐려집니다. 밤이 되면 몸은 무겁지만 머릿속은 멈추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것을 노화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수십 년 동안 시니어 건강을 연구하며 깨달은 사실은 훨씬 더 희망적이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 수면입니다. 깊은 잠은 우리 몸이 모든 것을 다시 세우는 시간입니다. 호르몬, 근육, 기분 모두 이 시간에 회복됩니다. 그런데 이 깊은 수면이 얕아지면 테스토스테론이 떨어지고 심장은 더 세게 뛰며 신경은 한 번도 완전히 쉬지 못합니다. 마치 식히지 않은 엔진을 계속 돌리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그 엔진은 고장납니다. 당신이 나약하고 불안하며 감정적으로 무뎌진 이유, 그것은 몸이 매일 밤 거쳐야 할 강력한 회복 단계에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상태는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몸이 이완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단 하나의 핵심 영양소를 되찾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힘이 다시 솟고 수면이 깊어지며 생각이 맑아지고 잃었던 자신감이 조용히 돌아옵니다. 그러니 나이 탓이라고 단정 짓기 전에 기억하세요. 당신을 지치게 만드는 것은 세월이 아니라 매일 밤 잃어버린 회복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것을 되찾으려 합니다. 당신의 피로, 불면, 그리고 사라져가는 활력의 뒤에는 미스터리가 숨어 있지 않습니다. 그 정답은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이 단순한 미네랄은 우리 몸의 300가지가 넘는 필수 기능을 조절합니다. 심장 박동, 근육의 힘, 혈압 조절, 에너지 생성, 그리고 깊은 수면 능력까지. 하지만 50세 이상 남성의 약 4명 중 3명은 이 중요한 영양소가 부족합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현대적인 생활 방식이 서서히 마그네슘을 고갈시키기 때문입니다. 한때 마그네슘이 풍부했던 토양은 이제 영양분이 사라졌습니다. 위산 억제제, 혈압약, 이뇨제 같은 흔한 약물들이 몸속의 마그네슘을 씻어내 버립니다. 그리고 끊임없는 스트레스는 남은 소량마저 태워버립니다. 그 결과 노화와 똑같이 느껴지는 조용한 결핍 상태가 찾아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은 긴장하고 마음은 불안하며 혈관은 수축합니다. 이로 인해 혈액순환이 막혀 심장은 더 약해지고 남성의 활력 또한 서서히 사라집니다. 나는 68세의 환자 로버트를 잊지 못합니다. 그는 모든 걸 제대로 하고 있었습니다. 건강한 식사, 매일 걷기, 비타민 복용. 그런데도 여전히 지치고 무기력했습니다. 우리가 그의 마그네슘 수치를 회복시켰을 때 2주 만에 그의 잠은 깊어졌고 한 달 만에 아침의 힘과 기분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때 나는 깨달았습니다. 노화가 에너지를 빼앗는 것이 아니라 결핍이 그것을 빼앗는다는 것을, 그리고 그 결핍을 바로잡는 순간 몸은 스스로 회복하는 법을 기억해냅니다. 남성들이 에너지를 잃을 때 대부분은 그 원인을 테스토스테론 탓으로 돌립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자체는 깊은 수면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낮 동안 우리 몸은 근육이나 호르몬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 모든 일은 조용히 잠든 밤에 일어납니다. 깊은 수면 상태에 들어가면 뇌는 황체 형성 호르몬 LH, luteinizing hormone을 분비해 고환에 테스토스테론을 생산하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뇌는 그 신호를 제대로 보내지 못합니다. 결국 당신은 뒤척이며 잠에서 깨고 몸은 회복할 기회를 잃게 됩니다. 밤이 거듭될수록 그 신호는 점점 약해지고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떨어지며 아침은 더 무겁고 피로하게 느껴집니다. 70대의 은퇴교사 프랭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잠은 금방 드는데 2시간마다 깹니다. 언제 마지막으로 강한 아침을 느꼈는지 기억조차 안 나요? 그의 마그네슘 수치를 회복시킨 지 일주일 만에 수면 주기가 안정되었고 한 달 후에는 힘, 집중력, 그리고 아침에 자신감이 되돌아왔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마그네슘은 GABA라는 신경 전달 물질의 활성화를 돕기 때문입니다. GABA는 생각을 차분하게 만들고 깊고 끊기지 않는 잠에 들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깊은 수면이 돌아오면 테스토스테론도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그러니 아침이 더 이상 예전 같지 않다면 호르몬을 쫓지 마세요. 잠을 회복하세요. 진짜 회복은 바로 거기서 시작됩니다. 마그네슘은 단순한 미네랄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이 살아있다고 느끼게 만드는 근본적인 에너지의 토대입니다. 마그네슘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면 단 세 가지 변화가 거의 즉시 시작됩니다. 첫째, 테스토스테론이 다시 활성화됩니다. 마그네슘은 테스토스테론을 묶어두는 단백질 SHBG를 낮추어 호르몬이 자유롭게 순환하고 제 역할을 하도록 돕습니다. 그 결과 힘과 자신감, 회복력이 되살아납니다. 둘째, 신경계가 이완됩니다. 마그네슘은 뇌 속의 진정 신호물질인 GABA를 활성화하여 생각이 잦아들고 마음이 차분해지며 깊은 수면이 가능하게 만듭니다. 셋째, 혈관이 열립니다. 산소와 영양분이 온몸으로 더 자유롭게 흐르며 심장은 물론 남성의 가장 중요한 부위까지 활력을 되찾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마그네슘을 남성 활력의 침묵의 설계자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마그네슘은 즉각적인 에너지 폭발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대신 세월 속에서 잃어버린 몸의 리듬을 되살립니다. 나는 수많은 70대 남성들에게서 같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선생님, 잠을 더 잘 잔 것뿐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다시 나를 기억하는 것 같았습니다. 균형이 돌아오면 모든 것이 함께 작동합니다. 생각은 맑아지고 근육은 재충전되며 남성으로서의 조용한 힘이 자연스럽게 되살아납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는 단 하나의 영양소, 당신의 몸이 매일 밤 기다려온 마그네슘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남성들이 마그네슘을 복용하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아무 변화도 못 느꼈어요. 그럴 때마다 나는 이유를 압니다. 잘못된 형태의 마그네슘을 섭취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마그네슘이 같은 것은 아닙니다. 일부 형태는 체내에 거의 흡수되지 않고 그냥 통과해버리며 결국 남는 것은 좌절감뿐입니다. 하지만 어떤 형태는 약처럼 작용합니다. 부드럽고 강력하며 삶을 바꾸는 효과를 줍니다. 가장 흔한 형태인 마그네슘 oxide는 값은 싸지만 거의 쓸모가 없습니다. 흡수율은 고작 4% 정도이며 나머지는 변기로 사라집니다. 또한 더부룩함이나 설사를 유발해 효과를 보기 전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내 환자들을 마그네슘 glycinate, magnesium glycinate로 바꾸었을 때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이 형태는 글리신, glycine이라는 아미노산과 결합되어 있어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고 수면을 돕습니다. 흡수율이 높고 위에도 부담이 없어 저녁에 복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형태입니다. 또 다른 훌륭한 선택은 마그네슘 threonate, magnesium heptonate입니다. 이 형태는 유일하게 혈뇌 장벽, blood brain barrier을 통과해 집중력, 기억력, 사고력을 향상시킵니다. 60세 이상 남성 대부분이 수년 만에 머리가 이렇게 맑게 돌아가는 건 처음입니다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반면 마그네슘 citrate, magnesium citrate는 주로 변 완화제로 작용하기 때문에 깊은 수면을 목표로 한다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 진정한 변화를 원한다면 아침의 힘, 밤의 평온, 하루 종일 지속되는 에너지를 느끼고 싶다면 glycinate, glycinate 또는 threonate, threonate를 선택하세요. 실망과 변화를 가르는 차이는 이 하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비밀은 무엇을 먹느냐에만 있지 않습니다. 진짜 핵심은 언제 그리고 어떻게 먹느냐에 있습니다. 수년간 나는 올바른 보충제를 복용하고도 아무런 변화를 느끼지 못한 남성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타이밍이 잘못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진짜 효과를 얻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일 밤 잠자기 30분에서 60분 전 마그네슘 glycinate, magnesium glycinate 또는 threonate, threonate를 섭취하세요. 처음에는 200mg 정도의 소량으로 시작하고 며칠 후 몸이 적응하면 400에서 500mg까지 서서히 늘리세요. 복용 시에는 반드시 작은 간식과 함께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몬드 한 줌이나 치즈 한 조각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흡수가 잘 되고 위도 편안합니다. 반면 우유나 칼슘이 많은 음식은 피하세요. 칼슘은 마그네슘과 경쟁하여 흡수를 방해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우리 몸은 리듬 위에서 작동합니다. 특히 밤에는 이 리듬이 더욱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뇌는 이제 쉴 시간이다 라는 신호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신경계는 자연스럽게 진정되고 호르몬은 일정한 리듬 속에서 회복을 시작합니다. 70세의 환자 해럴드는 이 루틴을 2주 동안 따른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마치 40대 때처럼 잤어요. 깊고 단단하고 평화롭게요. 이것이 바로 몸이 필요한 영양을 정확한 순간에 공급했을 때의 힘입니다. 회복은 속도가 아니라 리듬에서 비롯됩니다. 나는 환자에게 마그네슘 복용을 시작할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지금 당신의 몸은 수년 동안 잃어버린 것을 다시 짓고 있습니다. 변화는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용히 그리고 어느 순간 한꺼번에 찾아옵니다. 처음 며칠 동안 대부분의 남성들은 작지만 확실한 변화를 느낍니다. 잠드는 시간이 짧아지고 밤중에 덜 깨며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조금 더 가볍게 느껴집니다. 한 주차가 끝날 무렵 뇌는 새로운 리듬을 믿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혼탁함이 사라지고 몸이 한결 안정되고 차분해집니다. 두 주차에 들어서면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더 이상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카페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기분이 안정되고 잃어버린 줄 알았던 자신감의 불꽃이 다시 피어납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남성들이 말합니다. 아침에 활력이 돌아왔다고. 이것은 호르몬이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네 주차가 되면 그 변화는 누구나 느낄 만큼 분명해집니다. 잠드는 것이 쉬워지고 알람 없이도 개운하게 깨어나며 하루 종일 에너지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심지어 얼굴빛도 달라집니다. 편안하고 안정되고 자신감이 묻어납니다. 나는 이 과정을 30일 리뉴얼, 31 데이 리뉴얼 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수면 호르몬 순환이 조화를 이루는 순간 당신은 단순히 늙는 속도가 느려지는 것이 아니라 젊게 사는 법을 다시 배우게 되기 때문입니다. 마그네슘으로 기초를 다졌다면 다음 단계는 시너지, 시너지입니다. 즉, 서로를 돕고 강화시키는 영양소들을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것을 밤의 트리오, the nighttime trio라고 부릅니다. 마그네슘, 마그네슘, 아연, 징크, 그리고 비타민 D3, 비타민 D3. 이 세 가지는 함께 작용하여 완전한 회복 사이클을 만들어냅니다. 밤에는 깊은 수면을, 아침에는 날카로운 에너지를, 그리고 하루 종일 균형 잡힌 호르몬을 유지하게 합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마그네슘이 무대를 준비합니다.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키며 혈류를 열어 몸이 깊이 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아연, zinc, 이 등장해 회복을 시작합니다. 콜레스테롤을 테스토스테론으로 전환하는 데 필요한 원료이며 아연이 부족하면 아무리 잠을 잘 자도 호르몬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D3이 이 과정을 완성합니다. 세포가 마그네슘과 아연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기분, 면역력, 그리고 지구력을 높여줍니다.
복용 타이밍이 핵심입니다. 밤에는 마그네슘과 아연을 함께 복용하고 아침에는 비타민 D3을 아침 식사와 함께 섭취하세요. 햇빛이 몸의 D3 생성을 유도하는 자연스러운 시간입니다. 이 리듬을 따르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맞물려 돌아갑니다. 호르몬은 균형을 되찾고 마음은 안정되며 몸은 더 이상 당신을 거스르지 않고 당신과 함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단순한 삼중조합은 남성의 힘, 명료함, 그리고 평온함으로 나이 들어갈 수 있도록 돕는 자연의 방식입니다. 균형이 회복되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몸 전체가 다시 하나의 팀처럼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건 단순히 잠이 깊어지고 아침이 가벼워지는 변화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안에서부터의 완전한 회복입니다. 가장 먼저 많은 남성들이 느끼는 변화는 혈압입니다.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류를 개선하고 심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몇 주 만에 특별한 생활 습관의 변화 없이도 혈압 수치가 자연스럽게 안정되는 사례를 수없이 보았습니다. 그 다음 찾아오는 것은 마음의 평온함입니다. 오랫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고요하고 안정된 감정이 깃듭니다. 마그네슘과 아연은 과도하게 활성화된 스트레스 반응을 진정시켜 끊임없이 긴장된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짜증이 줄고 인내심이 늘고 순간순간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근육과 관절도 그 뒤를 따릅니다. 밤마다 잠을 방해하던 쥐, 뻣뻣함, 다리 불안 증상이 점점 사라집니다. 운동 후 회복 속도는 빨라지고 하루 종일 몸이 훨씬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심지어 혈당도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마그네슘은 인슐린의 작용을 도와 갑작스러운 에너지 저하나 오후의 피로감을 예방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심장이 있습니다. 더 강하게, 더 일정하게, 더 젊게 뛰는 심장. 몸의 모든 시스템이 다시 리듬을 되찾는 순간 당신은 단순히 젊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젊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마그네슘의 조용한 기적입니다. 당신의 몸이 다시 본래의 자신으로 돌아가도록 허락하는 힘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모든 남성에게 꼭 전하고 싶은 진실이 있습니다. 아무리 자연적인 치료법이라도 현명하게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그네슘은 강력합니다. 그러나 모든 강력한 도구가 그렇듯 존중하며 다뤄야 합니다. 만약 신장 기능이 약하거나 이뇨제, 항생제, 골다공증 치료제 등을 복용 중이라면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신장은 혈중 마그네슘 농도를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마그네슘이 체내에 쌓여 심장 박동 불규칙이나 근육 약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남성이라면 핵심은 간단합니다. 낮은 용량으로 시작하고 천천히 늘리세요. 처음에는 하루 200mg으로 시작하여 몸이 적응하면 점진적으로 400에서 500mg까지 늘리면 됩니다. 너무 빠르게 증량하면 일시적으로 묽은 변이나 가벼운 복부 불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거부 반응이 아니라 몸이 새로운 균형에 재적응, recalibration 하는 과정입니다. 또한 칼슘이나 철분을 고용량으로 함께 복용하지 마세요. 이들은 마그네슘과 흡수를 경쟁하기 때문입니다. 대신 잠자기 전 가벼운 간식과 함께 단독으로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지속적인 메스꺼움, 비정상적인 피로감, 불규칙한 맥박이 나타난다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의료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세요. 기억하세요. 이것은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올바르게 사용된 마그네슘은 당신의 동반자가 됩니다. 에너지를 재건하고 수면을 회복하며 매일 밤마다 당신의 활력과 생명력을 다시 일깨우는 친구로 말이죠. 보충제는 강력하지만 진정한 힘은 음식에서 시작됩니다. 자연은 마그네슘을 병이 아닌 땅에서 오도록 설계했습니다. 즉, 밤마다 복용하는 마그네슘에 더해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회복은 더 깊고 더 오래 지속됩니다. 먼저 잎 채소부터 시작하세요. 시금치, 케일, 근대, Swiss chard 등이 좋습니다. 이들은 마그네슘이 풍부하고 혈액에 산소를 공급해줍니다. 간식에는 견과류와 씨앗을 한 줌 추가하세요. 아몬드, 캐슈넛, 호박씨에는 남성 호르몬과 심장 건강을 지탱하는 건강한 지방이 가득합니다. 내가 가장 즐겨 추천하는 음식 중 하나는 아보카도입니다. 마그네슘, 칼륨, 좋은 지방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어 혈액순환과 근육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 후에는 다크 초콜릿, 카카오 70% 이상을 작게 한 조각 즐기셔도 좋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혈관을 보호하는 천연 마그네슘과 항산화제의 원천입니다. 저녁 식사에는 등푸른 생선, 예를 들어 연어, 고등어, 정어리를 선택하세요. 이들은 마그네슘뿐 아니라 심장과 뇌를 강화하는 오메가3 지방산도 함께 제공합니다. 그리고 흰쌀이나 흰빵 대신 귀리, 퀴노아, 현미 같은 통곡물로 바꾸면 하루 종일 안정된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매 끼니는 몸의 저장소를 자연스럽게 다시 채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진짜 음식에서 미네랄을 공급할 때 에너지는 단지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오래 머물게 됩니다. 진정한 변화는 더 많이 하는 것에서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올바른 일을 꾸준히 하는 것에서 옵니다. 매일 밤 당신의 몸이 기다려온 신호를 보내세요. 이제 쉴 시간이다. 회복하고 다시 재건할 시간이다. 조명을 낮추고 휴대폰과 TV 같은 방해 요소를 끄세요. 그리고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 또는 threonate 또는 400에서 500 마이크로그램을 가벼운 간식과 함께 복용하세요. 몸이 이완되도록 두세요. 생각이 천천히 가라앉도록 두세요. 이건 단순한 보충제가 아닙니다. 자신에게 하는 약속입니다. 내 건강은 여전히 중요하다. 내 에너지는 다시 돌아올 수 있다. 내 힘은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다. 이것을 매일 밤 기억하세요. 며칠 내로 더 깊이 잠들 것이고 몇 주 안에 몸의 움직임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다시 살아있다는 감각을 느낀다는 것을. 왜냐하면 잠을 회복하면 힘이 회복되고 힘이 돌아오면 인생의 모든 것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밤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영상을 좋아요, 구독, 공유해주세요. 당신처럼 다시 강해질 자격이 있는 또 다른 남성에게 이 메시지를 전해주세요.